오늘은 마카로 그리는 느낌을 살려서 그려볼 예정이야. 먼저 대략적인 인체의 형태를 잡아줘. 기본 인체 그리는 방법은 앞에서 설명해 놓은 것들이 있으니 그걸 참고해줘. 바디를 강조한 의상이 아니면 기본 프로포션을 그려주고 바로 의상을 그리는 게 더 빨리 그림을 완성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야. 어깨도 기본 인체보다 더 넓게 그렸어. 바지 또한 넓게 그려줘. 이제 채색을 할 거야. 마카 느낌을 살려서 표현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수직선을 최대한 살려주는 거야. 주름 부분을 제외하면 대부분 수직선을 이용해서 그려줄 예정이야. 항상 그림은 기본색을 칠한 이후 어두운 부분을 어떻게 처리하느냐가 중요해. 이번 그림은 색이 어둡지 않기 때문에 어두운 부분이 많지 않아. 기본 컬러의 느낌만 살려주고 바로 옷 형태를 잡아주면서 가장 어두운 그림자 부분을 정리해줘. 옷 형태를 그려줄 땐 블랙 같은 어두운 컬러보다는 옷 색상보다 진한 컬러로 잡아주면 더 잘 어울리겠지? 포켓 같은 디테일도 꼭 그려줘. 특히 자켓의 다아트 위치는 꼭 그려줘야 해. 어깨 부분을 살려주는 것도 잊지 말고. 주름 부분을 그릴 때 너무 강하게 그리지 않도록 주의해. 어두운 부분이 강해지면 예쁜 그림색이 진해질 수 있어. 그림자 부분을 블랙으로 그리지 않는다는 걸 자세히 보면 알 수 있을 거야. 주름이 너무 많은 경우에는 가장 큰 주름부터 그려줘. 작은 주름은 그리지 않거나 큰 주름 사이에 넣어주면 돼. 주름 많은 옷도 다음에 그려볼게.
이제 바지를 그려보자. 지퍼 라인을 그릴 때 척추 라인에 딱 맞게 그려줘. 상의도 척추 라인에 맞춰 같이 그려줬어. 바지 주름도 마찬가지야. 큰 주름 위주로 그려줘. 특히 바지는 작은 주름이 많으면 세련된 느낌이 안 날 때가 있어. 그럼 바지 나머지 부분을 그려볼까? 컬러가 보라색이지만 그림의 조화를 위해 상의 컬러와 같은 그린색으로 그려줄 거야. 약간 가벼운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곡선적인 느낌으로 그려줬어. 그림자 부분은 미리 체크를 해주면 채색할 때 조금 쉽게 그릴 수 있어. 어두운 부분을 채색하자. 너무 진해지지 않게 주의하고 사진을 보고 그릴 때 주름 부분이 어둡고 진해 보일 때가 있을 거야. 하지만 채색할 땐 주름이 너무 어둡지 않게 그려주는 게 채색 잘하는 팁이야. 다만 뒤 다리 부분은 진하게 표현해줘야 앞과 뒤가 구분이 돼. 전체적으로 보면 조금은 가볍고 약간 투명한 느낌을 살려서 그리려고 한 걸 알 수 있을 거야. 그림을 그릴 때 어떠한 느낌으로 그릴지 처음부터 계획을 잡고 그림을 그리거든. 물론 매번 내가 생각한 느낌으로 나오지는 않아. 하지만 처음부터 계획을 잡고 그리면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이 적어지긴 해. 얼굴도 아주 가볍게 그려줄 예정이야. 마카 느낌으로 가볍게 그리는 게 이번 패션 일러스트의 계획이었어.
얼굴 채색하는 방법을 볼래? 강하게 명암을 넣지 않고 컬러도 강하지 않을 거야. 그래서 바로 형태를 먼저 잡아주고 명암이나 컬러는 나중에 넣어줄 거야. 이제 머리카락을 그려보자. 머리카락 결 방향을 주의해서 그려줘. 패션 일러스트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머리카락 그리기야. 손보다 발보다 더 그리기가 어려워. 머리카락은 연습을 많이 하는 방법뿐이야. 이제 얼굴 명암과 컬러를 넣어줄 거야. 생각 외로 많이 어둡지 않지? 맞아. 의상도 맑고 가볍게 그렸기 때문에 얼굴과 헤어도 그렇게 그려줄 거야. 헤어도 느낌만 살짝 살리는 정도로 채색해줘. 이제 완성이야. 방문해줘서 고맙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